이강인, 르아브르전 맹활약. 팀 승리 이끌며 존재감 발휘. 파리 생제르맹, 피에스지, 이십이월 삼일 프랑스 리그 일 토너먼트 십사 라운드 르아브르 아브르에 영으로 승리했다. 이번 경기에서는 한국 대표 미드필더 이강인이 좋은 활약을 펼치며 팀 승리에 공헌했다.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 왼쪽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했다. 이강인은 경기 초반부터 르아브르의 강력한 압박을 무력화하며 피에스지의 공격을 이끌었다. 전반 이십삼 분에는 필드 중앙에서 공을 따낸 뒤 뎀벨레에게 패스해 음바페의 첫 골을 도왔다. 이강인은 후반에도 활약을 이어갔다. 전반전 상대 선수 두 명을 제압하며 개인기를 뽐낸 이강인은 후반에도 상대 수비진을 괴롭혔다. 후반 칠십 분에는 역습에서 뎀벨레에게 패스하며 또 한 번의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다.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 풀타임 구십 분을 출전해 어시스트 한 개, 슈팅 한 개, 파울 한 개를 기록했다. 경기 후 프랑스 언론은 이강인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며 이강인이 피에스지의 새로운 트럼프 카드로 떠오르고 있다고 평가했다. 이강인의 활약에 힘입어 피에스지는 리그 일 선두 자리를 지켰다. 피에스지는 올 시즌 열네 경기에서 십일 승 삼 무로 승점 삼십육을 기록하며 리그 일 이 위인 팀 몽펠리에와 승점 삼 점 차를 유지했다. 이강인은 르아브르전에서 세 가지 장점을 선보였다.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 세 가지 장점을 선보였다. 첫 번째는 압력을 피하는 능력입니다. 이강인은 경기 초반부터 르아브르의 강력한 압박을 무력화시키며 피에스지의 공격을 이끌었다. 필드 중앙에서 공을 낚은 뒤 상대를 제치고 드리블하거나 패스를 해준다. 이강인은 상대 두 명을 제압하며 개인기를 뽐냈다. 두 번째는 개인 능력이다. 특히 전반전 상대 수비수 두 명이 가까웠음에도 공을 잃지 않는 장면은 매우 인상적이었다. 세 번째는 게임을 관리하는 능력이다. 이강인이 승부를 주도하고 있는 것 같다. 필드 중앙에서 공을 잡아 앞으로 패스하거나 드리블을 시도하는 등 팀 공격을 주도한다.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것으로 피에스지의 선발 미드필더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. 이강인의 활약에 따라 피에스지의 리그 일 우승 도전에 적잖은 영향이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.